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할 겁니다. 지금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지, 왜 이렇게 힘을 쓰지 못하는지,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은 분명히 암호화폐 시장 상승하는 흐름, 급등하는 흐름, 폭등하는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왜 이렇게 정말 빌빌대고 있는지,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그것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자, 우선은 일봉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지난 삼월 이일 날 우리 엑스알피 크게 급등을 했죠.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난 이후에 시가를 깨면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왜? 시가를 깨고 내려가는 그 순간에 잠시 잠깐 들어왔던 고래들까지 전체적으로 빠져나가 버리더라. 그런 순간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그렇습니다. 바로 도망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우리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장대 양봉 만들고 난 이후에 시가를 전혀 깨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그래서 삼천이백육십삼 원 삼월 이일의 시가 아주 중요한, 아주 강한 지지선이 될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흐름은 절대 깨지지 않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양호한 흐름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더 해드렸습니다. 뭐냐면 만약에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자, 저점, 찐바닥을 알고 나서 매수하면 여러분 단가 낮아지겠죠? 자, 그래서 찐바닥이 어디인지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이전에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전에 칠백 원대 그때 거래량과 비슷한 거래량이 나오면서 찐바닥을 확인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아직 찐바닥이 나오지 않았다, 이런 말씀 드렸죠. 찐바닥의 조건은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음봉에 있어서 긴 꼬리를 달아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긴 꼬리가 달린다고 하면 이전의 거래량보다 우뚝 서는 거래량이 한 번 정도는 생길 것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래들이 이 주위에서, 그러니까 음봉에 긴 꼬리 달린 그 시점 양쪽으로 고래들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야 된다. 이 세 가지만 확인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분명히 거기가 가격적으로 찐 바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일봉 전체적으로 보면은 거래량이나 대금은 찐바닥을 찍었고 가격적으로는 아직 찐바닥이 나오지 않았다. 그런데 심훈의 심리선, 중장기적인 심훈의 심리선을 보면 지금 현재 다시 한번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 최근에 고래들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고래들을 계속적으로 추적하면서 고래들이 어느 구간에서 들어왔는지 제가 이전에 차트에서 표시를 해드렸고, 그 이후에 이렇게 다시 한번 어떻게 됩니까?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위쪽으로 선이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었다. 자, 곧 시작됩니다. 이월달 깔딱깔딱 보릿고개 지나고 난 다음에 삼월달에는 분명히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낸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제는 십오 분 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삼월 이일에 급등한 이후에 시가를 깨지 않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은 본격적인 추세의 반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신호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본격적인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는 그런 흐름은 보일 것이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삼월 이일에 장대 양봉의 시가를 계속적으로 지켜주고 있다는 것, 서서히 무언가 보이고 있다는 것. 여러분, 지금부터 희망의 끈을 절대 놓으면 안 됩니다. 지금이 제일 중요한 순간이라 이 말씀을 드립니다. 왜? 여기서 정말 크게 한번 장중에 흔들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런 흐름 잘 견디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혼자서 그것을 못 견디겠다 하시면 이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끝부분에 말씀드릴 거예요. 왜? 여기서 이렇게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흘러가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어떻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까지 아주 자세하게, 그리고 속보도 누구보다 더 빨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같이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이백팔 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이분들 지금 편안하게 매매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불안한 마음은 있겠죠. 그렇지만 같이 이 심훈과 같이 믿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라이브 방송 해드리면 여러분들 믿고 가시면 됩니다. 지금은 절대적으로 여기서 끝날 그런 시장은 아니다. 여러분에 말씀드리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는데 암호화폐 시장 영원으로 만들겠습니까? 그리고 계속적으로 하락을 시키겠습니까? 전혀 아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의 속내, 그것만 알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 견딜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왜 지금 이렇게 시장을 만들고 있는지 그것만 아신다고 하면 절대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의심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 자, 누구보다 빨리 그 트럼프의 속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심훈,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여러분 든든하지 않겠습니까? 파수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파수꾼이 되는 이 심훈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여러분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절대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못 내고 나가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이런 부분 다시 한번 강조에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블랙록 씨이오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큰 하락 시 매수의 기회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로 이런 하락을 이용해서 분명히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락할 때 여러분 손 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기라 이 말씀을 드립니다. 남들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매수 이거 잘못하다가는 그냥 물타기도 될 수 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찐바닥만 찾아내면 됩니다. 거기에서 반등의 흐름, 그 흐름만 찾아내면 된다는 거예요. 그 흐름만 찾아내게 된다고 하면 거기에서 다시 한번 여유 자금 갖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왜? 암호화폐 시장이 이대로 끝나지 않을 거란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암호화폐 시장 이대로 하락해서 끝내겠습니까? 절대적으로 그렇지 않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 믿고 가시면 됩니다.
그거 믿고 가셔야지. 그냥 여기에서 그냥 존버하겠다, 그냥 언젠가 오르겠지, 아 몰라 나도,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된다. 지금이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도 어, 우리 엑스알피랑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삼월 이일 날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죠. 그런 다음에 시가를 전혀 깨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상승을 할 때 본격적으로 상승을 만들어냈던 기준봉, 기준봉을 전혀 깨지 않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아래쪽에서 받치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아래쪽에서 받치고 있고 우리 엑스알피도 아래쪽에서 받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 누가? 바로 고래들이. 그 고래, 우리 믿고 가면 됩니다. 고래들 같은 경우에 우리들이 계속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죠. 그런 고래들 이번에는 어떻게 지금 매매를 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트를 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문가들의 차트 뭐 여러 가지를 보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측은 예측일 뿐입니다. 왜? 여기에 있는 그 예측은 삼월 이일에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난 이후에 본격적으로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것이다 하고 예상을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 예상과 달리 어떻게 됐습니까? 장대 음봉을 만들어내면서 끌어내렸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예측대로 안 됐다고 당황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지, 거기서 예측치가 안 맞았다고 거기서 당황하거나 이제는 시장이 끝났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중간중간에 어떻게 지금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디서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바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사에서 이렇게 나오죠. 어떤 전문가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다. 그래서 여기서 치고 올라가서 나중에는 십오 달러까지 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먼 미래 예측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삼월 이일 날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여기에서 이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삼월 이일의 반등 이후에 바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왜?
바로 어제 영상이었어요. 왜 그랬냐면 거기에서 롱숏을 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야, 이거 정말 수상하구나. 여기선 찐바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지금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금요일에 중요한 회의가 있습니다. 그 회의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든지 거기에서는 분명히 시장이 반응을 할 겁니다. 그러나 그때가 찐바닥이 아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그냥 급등하는 흐름이 나온다? 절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흐름 꼭 살펴보셔야 돼요. 주말 동안에 과연 어떤 식으로 흐르는지, 그리고 외국계 거래소에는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물론 우리 거래소와 외국계 거래소 거의 다 차트상으로 보면 비슷합니다. 그러나 외국계 거래소에서는 누가 축적을 하고 있는지, 누가 매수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캐치를 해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거기에서 반전의 흐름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고래들의 움직임 정말 주시해야 된다. 자, 이전에 고래들이 이렇게 매수를 했을 때 그 가격대입니다. 삼천사백오십이 원, 이천구백십사 원대에서 얘네들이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 매수를 했습니까? 이 부근에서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었다. 세 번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면은 거의 이 가격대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대 양봉의 시가를 지켜내고 있는 것이다. 자, 이후에 금요일 회의가 끝나고 난 이후에도 다시 한번 이런 가격대에서 매수를 한다고 하면, 아, 이제 찐바닥이 시작되고 있구나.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신호가 나온다고 하면 그게 바로 찐바닥이다. 그때 여러분들 그냥 여유자금 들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 타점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지금이 타점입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제일 처음에 인사할 때 어떻게 말씀드립니까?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정확한 타점 분명히 말씀드릴 겁니다. 자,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끝부분에 말씀드릴 겁니다. 그러나 먼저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먼저 돼야 됩니다. 자, 리플 씨이오와 스트레이지 의장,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에 초청을 받았다. 이것은 뭐 당연한 거죠. 이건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런데 데이비드 삭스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거에 관련해서 어, 서밋에서 더 많은 내용이 나올 예정입니다. 물론 이전에 뭐 비축 코인 같은 경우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섯 가지 이야기했죠. 이거 위에 조금 더 확대된 내용이 나올 것이다. 그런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 말씀드린다고 했죠. 그 이유 때문에 제가 금요일날 급등이 나오고 시장의 반응이 나오더라도 절대적으로 들어가지 말라. 쳐다만 보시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이유, 그게 지금부터 밝혀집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재무장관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폭스뉴스에 가서 금리 인하가 될 것입니다. 조만간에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입니다. 자, 제가 삼월 달에 금리 인하가 있을 수도 있다 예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현재 페드워치 같은 데 보면은 삼월에 금리 인하는 없고 동결로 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재무부 장관이 나와서 금리 인하 곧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지금 시장에서 예상하는 두 번의 금리 인하보다 더 많은 금리 인하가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가? 그리고 시티그룹에서는 트럼프 관세, 연준의 금리 인하를 앞당길 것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월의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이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삼월의 금리 인하는 그냥 넘어간다고 하고 오월의 금리 인하가 아마 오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재무장관이 이야기한 금리 인하의 시기 바로 오월 달이 될 것이라고 예측하는 이유가 지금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여기에서 일봉을 보기 전에 이거부터 말씀드리고 가죠. 자, 트럼프 다 계획이 있구나. 왜 그러냐면 여기서 보면 트럼프는 단기적으로 시장이 조정받기를 원하는가? 자, 이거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향후 육 개월 동안 갚아야 할 부채가 칠조 달러에 육박합니다. 자, 그런데 이를 상환하지 못하면 더 높은 금리로 refinancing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조정이 필요하겠다. 자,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는 사 퍼센트 이상 금리로 refinancing을 원하지 않는다. 참고로 올해 한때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금리를 끌어내려야 된다.
자, 십 년물 금리를 낮추려면 어떻게 되냐? 성장 둔화 신호와 함께 디오지이가 실제로 작동한다는 시장 인식이 필요하다. 자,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 가장 중요하죠. 자, 여기다 보면 불확실성 조성, 관세 정책을 계속적으로 활용해서 불안한 심리를 계속적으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경제 부분에서도 불안한 심리를 작용을 시켜서 그래서 거기에서 어떻게 된다? 끌어내려야 된다. 어떻게? 주식시장 약세 유도. 자, 불확실성이 커지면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고 안전자산인 채권을 매수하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금리가 떨어지겠죠. 십 년물 국채금리가 떨어질 겁니다. 자, 채권 매수가 증가하면 금리가 하락한다. 시장이 불안해지면 채권 수요가 증가하면 국채금리가 하락하게 되더라. 왜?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지죠. 살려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싸게 내놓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십 년물 국채금리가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연준의 금리 인하 명분을 마련해준다. 금리가 내려가면 연준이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연준에게 계속적으로 금리 인하 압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파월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죠. 그로 인해서 트럼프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금리 인하 인플레이션만 잡아주면 되지. 그러면 내가 인플레이션 잡아줄게. 연준, 너희들 하, 하려고 하는 일을 내가 해주는 거야. 그러면 연준 너희들은 금리 결정만 해. 그것을 누구랑 같이 한다? 바로 월가랑 같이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지금 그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것만 끝나고 난다고 하면은 분명히 주식시장이든지 암호화폐 시장 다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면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코인도 팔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매수하기를 원한다? 채권. 안전자산인 채권을 매수하기를 원한다. 지금 현재 십 년물 국채금리 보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계획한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여기 보면 보통 관세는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고 십 년물 국채금리 상승시킬 것으로 예상되지만 지금은 오히려 반대로 작용 중이다. 이는 관세가 주는 불확실성 때문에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고 채권을 사들이면서 금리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행정부는 단기적으로 시장의 고통을 감수하면서도 장기적으로 더 낮은 금리에서 부채를 재융자하기 위한 전략을 활용 중이다. 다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만 잘 넘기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런 숨은 속내 정말 중요합니다. 어디서 먼저 말씀드렸습니까? 심훈의 코인티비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해석을 해드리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 이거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 중요한 내용을 우리는 해석할 수 있는데, 이 코인 시장, 우리 엑스알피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자, 다시 한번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량은 찐바닥을 벗어났다, 이런 말씀 드렸죠. 가격적으로는 아직 찐바닥을 테스트하고 있다. 찐바닥의 신호는 세 가지로 나올 것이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많이 필요 없어요. 왜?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현재 어떤 것을 하고 있고, 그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게 만들어지고 끝나고 나면은 분명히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이월 한 달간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관세 폭탄 시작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삼월부터는 본격적으로 뭘 만들 수 있다? 추세의 반전을 만들 수 있고 사월 달부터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오월 달에 금리 인하가 결정되면 그때부터는 우리 암호화폐 시장 분명히 급등하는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지금 트럼프가 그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트럼프 아주 단단한 뒷배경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우리 엑스알피에게는 분명히 단단한 뒷배경이고, 그리고 비축 자산으로 엑스알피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엑스알피가 비축 자산으로 해서 빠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왜? 트럼프 대통령, 갈링하우스, 무한적인 사랑, 이 부분 우리 확인했잖아요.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트럼프가 갈링하우스 리트윗했습니다. 뭐 어떤 것을? 바로 인터뷰하는 것을 리트윗했단 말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런 관심도 없는 사람을 리트윗 하겠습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리트윗했고, 그리고 갈링하우스 아주 그냥 비비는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뭐였습니까? 앞으로 리플 새로운 신규 직원을 뽑을 때마다 미국 사람으로 칠십오 퍼센트를 뽑겠다. 여기에 아주 만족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하는 건 뭡니까? 관세 폭탄 다 돌리고 있지만 하나만 하면 됩니다. 뭡니까? 공장을 미국에서 지으면 돼요. 그러면 관세 풀어주겠다. 다 이런 거거든요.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지금 관세 폭탄을 뿌리는 거지, 그냥 관세 뭐 이십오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걸 만들어내기 위한 그런 게 아닙니다. 자기들도 불리하다는 거 뻔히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길게 끌고 나가지는 못할 거란 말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는 내가 얻어내고 싶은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관세 폭탄을 이쪽 저쪽 다 뿌리는 것이지, 관세 정책으로 어떻게든지 이득을 보겠다 이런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생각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트럼프는 단기적으로 시장이 조정받기를 원하는가, 이 결론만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다. 자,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이렇게 빠른 소식을 통해서, 그리고 어디에서도 나오지 않는 이 소식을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을 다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정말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뭐 저녁 열한 시, 새벽 두 시에도 올라가긴 합니다. 이럴 때는 알림만 꺼놓으시면 돼요. 그렇지만 새벽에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새벽 두 시 삼십구 분, 새벽 세 시, 새벽 세 시, 그 다음에 새벽 세 시 오십삼 분, 뭐 네 시 칠 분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네 시 구 분. 자, 대체 잠은 언제 자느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어, 캡처도 해서 올려드리고 좀 실시간으로 가격의 변동이라든지 이런 부분 올려드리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 매매하신 데 있어서 너무나 긴장하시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계좌 보시면서 마음 아파하실 필요 없어요.
결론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런 부분은 이 심훈에게 맡기시면 됩니다. 이 심훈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파수꾼처럼 새벽에도 잠을 안 자고 지키고 있을 겁니다. 지금 들어오신 이백팔 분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다 느끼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답장을 드릴 거예요. 그러시면 여기에서 링크 그 부분만 딸깍 클릭하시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과 같이 하시기 위해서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 이백팔 분이 계십니다. 그분들과 같이 고통도 나누시고 그분들과 같이 기쁨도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코인 시장, 여기에서 자칫 잘못하다간 여러분 이제까지 수익 낸 거 한 방에 날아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들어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